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대단원 2단원 물질과 전자기장 첫 시간입니다. 자, 물질과 전자기장은 말 그대로 우리 우주를 이루고 있는 물질, 그러니까 원자들, 그리고 걔네가 가지고 있는 특성, 그리고 전자기장, 이게 메인이에요. 전자기장에 대해 얘기를 해볼 건데, 자, 우리 전자기력이라는 힘을 다루게 될 거예요. 자, 전자기력이라는 힘은요, 전기력 플러스 자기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단원 1단원이 물질의 전기적 특성, 그리고 2단원이 자기적 특성인데요. 자, 오늘은 물질의 전기적 특성에서 첫 단원인 원자와 전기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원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원자 구조. 우리 원자에 대한 인간의 이해가 어떻게 발전해 왔나를 이 원자 구조의 변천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처음에 원자의 존재를 안 이후부터 원자 모형이 계속 변천되어 왔어요. 맨 처음에 이제 원자라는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는 그런 어떤 입자를 주장했을 때, 그때 이제 돌턴의 원자설이 시초였죠. 여기서 이제 원자 안에 뭐가 있을까를 계속 연구를 해왔어요. 그러다 이제 원자 안에 든 원자를 구성하는 거를 처음 알게 된 게 전자예요. 원자 안에 전자가 들었구나. 전하를 띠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가 들었구나라는 걸 발견한 게 톰슨의 음극선 실험이에요. 음극선 실험. 자, 이 실험을 통해서 전자라는 거의 존재를 발견해요. 자, 그때는 이 전자라는 게 뭔지 몰랐고요. 네, 음극을 띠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뭔가 선이다 라는 거를 음극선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게 사실은 전자의 흐름이에요. 네, 이제 그때는 뭔지 몰랐으니까, 전자라는 입자의 존재를 몰랐으니까 음극선이라고 불렀는데요. 자, 이 음극선을 가지고 톰슨이 실험을 해보니까 음극선에 전기장을 걸어줬어요. 이게 음극선이 전자의 흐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선처럼 보이는데 안에 막 이렇게 전자가 들어있었던 거예요. 아무튼 이 신기한 선을 가지고 얘가 무슨 성질을 가지고 있나 하고 또 이제 톰슨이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전자 마이너스 극, 그리고 여기다가는 플러스 극을 걸어줬어요. 그랬더니 음극선이 어디로 휘었냐면 플러스 쪽으로 휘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얘가 플러스에 끌리는 걸로 봐서 얘는 마이너스 전하를 갖고 있구나 라는, 전기력을 받으면서 마이너스 전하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번엔 음극선에다가, 이게 음극선 방출기라 생각하시면 돼요. 음극선이 이렇게 나오는데, 음극선에다가 이번엔 자기장을 걸어줬어요. 그래서 여기는 N극, 여기는 S극을 걸어줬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N극이랑 S 걸어주면 요건 약간 입체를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위쪽으로 휘게 돼요. 평면이 아니라 입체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있으면은 위쪽으로 휘게 됩니다. 이거는 자기력을 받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음극선이라는 게 전기력도 받고 자기력도 받는구나 라는 거를 이 시험을 통해 알게 된 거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통해서 전자를 발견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음극선이라는 게 입자, 전자라는 입자의 흐름이다 라는 걸 발견해서 얘가 원자 안에 마이너스 전하를 띈 입자가 있더라. 그리고 이 전자의 전하량을 사람들이 더 열심히 측정을 해가지고 이 전자의 전하량까지 측정을 했어요. 전자의 전하량은 E로 쓰고요. 이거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 쿨롱. 이거는 전하의 단위예요.
자, 이렇게 쓰는데, 자, 모든 전하를 띤 입자는 전자 전하량의 정수배의 전하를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 전하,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그거의 원인이 이 전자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전자는 나눠지거나 하지 않으니까 모든 전하량이 전자 전하량의 정수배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1을 기본 전하량이라고 해요. 이거는 사람들이 열심히 측정을 해서 알아낸 거고요. 자, 그러면은 톰슨이 우리 그냥 딱딱한 공 모양인 줄 알았던 원자 안에 이런 전자가 들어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톰슨의 원자 모형인데, 톰슨의 원자 모형. 이거는 1800년대 말에 나온 건데요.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 사람들이 원자가 중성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이건 중성인데요. 중성인 원자 안에 마이너스 입자가 박혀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는 뭔가 공 모양에 플러스 전하를 띤 그런 공 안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마이너스 전하를 띤 전자가 이렇게 콕콕 박혀 있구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중성이구나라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푸딩 안에 건포도가 콕콕 박혀 있는 것 같다. 플러스 전하를 띤 푸딩 안에 마이너스 건포도가 콕콕 박혀 있는 것 같다 해서 뭐 건포도 푸딩 모양 이렇게도 불러요. 그래서 마이너스 전하를 띤 전자의 존재를 알고 나서 만들어진 원자 모형이 톰슨의 원자 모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원자 안에 들은 것 중에 뭘 발견했냐면 원자 핵이란 걸 발견했어요. 이걸 누가 발견했냐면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충돌 실험을 통해서 발견했어요. 이거는 헬륨의 원자핵을 말해요. 헬륨의 원자핵. 2, 4. 그래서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로 이루어져 질량수가 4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알파 입자가 헬륨의 원자핵인지 몰랐어요. 뭔지 몰라가지고 알파 입자라고 붙여놓은 거예요. 그때는. 일단은 이때까지 원자핵이 있다는 것도 몰랐으니까. 아무튼 이 실험을 통해서 원자 안에 원자 핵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구나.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자, 이 알파 입자의 실험은 뭐냐면은 알파 입자를 이렇게 다 알파 입자를 방출하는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알파 입자를 이렇게 쏴줘요. 알파 입자는 되게 단단한 그런 입자거든요. 크고. 자, 이거를 엄청나게 얇은 금박에 쏘는 거예요. 자, 왜 금을 사용했냐면은 금은 이제 전성, 연성 이런 게 좋아가지고 엄청나게 얇게 원하는 만큼 얇게 가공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거의 뭐 원자 몇 개의 수준으로 이렇게 얇게 가공을 해가지고 금 원자가 이렇게 있겠죠? 여기다 알파 입자를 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알파 입자가 전자는 너무 작으니까 원자 안에서 너무 작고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그냥 플러스 입자를 띈 이렇게 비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가 알파 입자라는 단단한 입자, 총알이라 생각해보세요. 총알 같은 입자를 쏘면 당연히 이렇게 뚫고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360도로 검출기, 알파 입자 검출기를 설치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실제로 해보니까 대부분 이렇게 통과해요. 대부분 통과했는데 정말 거의 뭐 한 10,000개 중에 한 개, 그 원자 10,000개 중에 한 개가 이렇게 완전 반대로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쪽에서 검출이 된 거예요. 반대로 튀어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휘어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대부분에 이렇게 뚫고 나가는데 그 중에 몇 개가 이렇게 반대로 튕겨 나온 게 있더라. 그러면은 원자 안에 대부분이 이렇게 비어 있는데 근데 그 중에 몇 개가 일부가 이렇게 반대로 튀어나왔다. 이 알파 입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거든요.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라 가지고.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알파 입자가 튀어나왔다는 거는 이 원자, 금 원자 안에 뭔가 아주 작고 플러스 전하를 띤 단단한 입자가 안에 들어있구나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원자핵이구나 라는 걸 발견한 거죠. 그래서 원자의 질량이 대부분이 원자핵의 질량인 거예요. 원자 질량 대부분. 그래서 이거는 이제 플러스 전하고 기본 전하량 E의 양의 정수배예요. 그래서 이제 플러스 이거의 뭐 n배 정도, 기본 전하량의 정수배. 이렇게 전자가 이 주위에 있는데, 전자는 기본적으로 너무 작아가지고, 너무 작고 질량도 너무 작아가지고 원자의 질량 대부분은 원자 핵의 질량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크기냐. 근데 이제 엄청나게 작은 공간에 뭉쳐있거든요. 그래서 만 개를 쏴야지 한두 개 정도 튕겨 나온단 말이에요. 나머지 다 이렇게 빈 공간으로 지나가 버리고. 이제 어느 정도 크기냐면은 이 원자의 그 크기가 야구장만 하다고 생각해보세요. 여기 야구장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원자 핵의 크기가 야구공만 한 거예요. 그죠? 응. 그리고 전자는 어느 정도다? 전자는 되게 재밌는 비유가 있었는데, 전자는 그 야구 선수의 반지에 박힌 다이아몬드 크기예요. 반지, 다이아몬드. 그 정도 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얼마나 원자 전체 크기에 비해서 원자핵과 전자가 작은지 감이 오시죠? 자, 그래서 러더퍼드가 이제 원자 안에 원자 핵이란 대부분의 질량이 밀집된 입자가, 플러스 입자가 가운데 이렇게 단단하게 박혀있다. 그리고 나머지는 대부분 비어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럼 이제 원자 안에 전자도 들어있고 원자 핵도 들어있다는 걸 알아냈거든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이 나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태양계 모형이에요. 네, 요건 이제 건포도 푸딩 모형이라 불렸죠. 비유적으로 이거는 푸딩에 건포도 박힌 것 같이 생겼다. 이렇게 건포도 푸딩 모형이고, 이건 태양계처럼, 태양계는 어떻게 생겼어요? 태양이라는 큰 항성 주위를 여러 행성들이 돌고 있죠. 이것처럼 원자가 이렇게 있으면 이 안에 원자 핵이 있고요. 그 주위를 전자들이 이렇게 돌고 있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임의의 원궤도로 돌고 있다. 여기 임의라는 말은 아무거나 다 된다는 뜻이에요. 돌 수 있는 그런 이제 가능한 모든 원궤도로 이렇게 전자가 돌고 있다라는 태양계 모형을 제시를 합니다. 자, 근데 이 태양계 모형이라는 게 보기엔 예쁜데 많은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남지 못했는데, 자, 아무튼 그럼 이쯤에서 전기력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전기력. 자, 전기력이란 뭐냐면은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합니다. 전하 사이에 작용하고요. 자, 전기력에는 인력이랑 척력이 있어요. 그래서 같은 극끼리는 같은 전하, 끼리는 척력 밀어내고요. 그리고 다른 전하 끼리는 당깁니다. 인력의 작용이요. 자기력이랑 비슷하죠? 자기력도 같은 극끼리는 밀어내고요. 다른 극끼리 잡아당기는 것처럼 전기력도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거는 인력이는 순력이야. 이거는 힘의 방향이고요. 힘의 크기를 제시하는 게 쿨롱 법칙이에요. 전기력에서 힘의 크기를 제시하는 쿨롱 법칙. 이 단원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력의 크기. 자, 그래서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 F는요, 뭐에 비례하냐면은 두 전하량의 곱에 비례해요. Q1, Q2. 전하량은 Q를 사용해서 나타내는데, 자, 1번 전하, 2번 전하가 있으면은 1번 전하 가지고 있는 전하의 크기, 그리고 2번 전하가 가지고 있는 전하의 크기의 곱과 비례하고요. 그리고 두 전하 사이의 거리 제곱에 반비례해요. 그리고 정확히 따지면은 이게 비례하는 거니까 여기 비례상수 K가 붙어 있는데 이걸 이제 쿨롱 상수라 그래요. 당연히 단위 힘이니까 단위는 뉴턴이고요. 자, 이거는 되게 뉴턴 법칙이라도 비슷한데요. 뉴턴의 중력 법칙에 따르면요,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 사이에는 중력이라는 인력이 작용해요. 그런데 이제 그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그 크기, 그 중력이 쿨롱 법칙과 유사하게, 사실 이 중력 법칙이 먼저 나왔으니까 쿨롱 법칙이 중력 법칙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죠. 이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고요. 두 물체의 질량의 곱에 비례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중력이 아주 크기가 작은 힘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붙는 중력 상수가 훨씬 작습니다. 이 중력 상수예요. 엄청 작습니다. 자, 근데 이거 똑같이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죠? 그래서 이렇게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는 거를 역제곱 법칙, 역제곱, 제곱의 역수에 비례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아무튼 이렇게 전기력의 크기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쿨롱 법칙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러더퍼드가 태양계 모형으로 원자핵 주위를 전자가 돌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태양계에서는 태양이 다른 행성들을 만유인력으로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원궤도를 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자핵과 전자 같은 경우에도 중력은 당연히 작용을 하지만은 중력이 너무너무 작아요. 왜냐면은 이 중력 상수 자체가 엄청나게 작은데 얘네들 원자핵과 전자의 질량이 너무 작아서 중력은 너무 작아서 무시가 가능해요. 중력이 작용하지만 무시 가능. 자, 그러면은 이 원궤도를 돌 수 있게 하는 힘은 뭐냐면은 얘네가 한쪽은 플러스 전하, 한쪽은 마이너스 전하니까 인력이 작용해요. 그래서 이 전기력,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 사이에 전기력, 이 인력이 얘네가 이제 원궤도를 돌 수 있게 하는, 그러니까 전자가 원자 핵에 묶여 있도록 하는 힘인 거예요. 자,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얘가 이제 매우 빠르게 돌기 때문에 전자가 원자 핵에 붙어 있지 않고, 만약에 별로 천천히 운동하면은 얘가 전기력에 의해서 인력이 잡아당겨서 얘가 딱 붙어버릴 거 아니에요? 그걸 막기 위해서 전자가 매우 빠르게 돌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전기력에 의해서 원자 핵에 붙들려 있는 전자를 속박 전자라 그래요. 그래서 이 전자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도 있지만 이 전기력 플러스 전하를 띈 원자 핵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붙들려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얘 인력에 의해서. 그거를 이제 속박된 전자의 에너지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볼게요. 뒤에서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은 가운데 원자 핵이 있고 그 주위를 전자가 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비유를 어떻게 하냐면은 깔때기에 갇힌 것처럼 볼 수가 있는데, 여기가 원자 핵이라고 하면은 여기 주위를 이렇게 깊은 이렇게 깔때기가 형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자핵에 가까운 전하일수록, 아니, 가까운 전자일수록 이렇게 가까운 궤도, 좀 작은 궤도를 돌게 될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제 전자. 그리고 조금 이제 에너지를 더 얻게 되면은 점점 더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전기력, 얘가 이제 묶여있는 전기력의 크기는요. 전기력의 크기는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랬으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전기력은 작아지고요. 아래쪽에 있는 전자가 에너지를 받으면 원자 핵으로부터 점점점 멀리 갈 수가 있겠죠. 역학적 에너지 올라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런 이제 궤도가 있고요. 자, 근데 이제 완전히 전자가 원자 핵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은 원자 핵으로부터 무한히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Q1, Q2, R제곱인데 이 R이 거리가 무한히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전기력이 0이겠죠. 자, 이렇게 원자 핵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는 자유전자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자유전자의 에너지를 0으로 칠 수 있는 거예요. 얘를 0으로 치게 되면은 이 원자 핵에 붙들려 있는 전자의 에너지를 이렇게 음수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에너지가 이게 에너지 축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 가장 가까이 있는 전자가 에너지가 제일 작긴 하겠죠. 마이너스 E1 이렇게 되면, 그렇죠? 그러면은 얘한테 완전 에너지를 점점 더 얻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E2 에너지를 갖게 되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에너지를 점점 더 얻어가지고 에너지가 0이 되는 순간 이제 자유전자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원자 핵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전자의 역학적 에너지가 커지고, 그래서 외부로부터 E를 받아가지고 전자의 에너지가 0이 되면은 그 전자는 이제 원자 핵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는 자유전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러더포드의 원자 모형은 자, 보기에는 예쁘게 좋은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문제가 뭐였냐면은 원자 핵 주위를 이렇게 전자가 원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원운동이라는 거는 이 가운데 구심력, 이 구심력 역할을 하는 게 지금 전기력이죠? 전기력을 받아가지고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속 운동이에요. 자, 등속 원운동이라 하더라도 이제 속도라는 게 속력만 있는 게 방향도 있잖아요. 원운동은 방향이 계속 바뀌는 운동이기 때문에 가속 운동이거든요. 근데 이제 전하를 띤 입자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전하를 띤 입자가 가속 운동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에너지를 방출해요. 여기서 에너지가 이제 전자기파 형태로 방출합니다. 이 전자가 원래 자기만의 이제 역학 에너지가 있었을 텐데 얘가 이제 그 에너지를 이렇게 전자기파 형태로 방출하게 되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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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궤도가 유지되지 못하고 에너지를 잃어가지고 이렇게 딱 달라붙게 돼요. 그러면은 이 원자 모형이 유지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음 단계가 보어의 모형입니다. 그래서 이 보어의 원자 모형을 통해서 우리가 원자의 스펙트럼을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원래 이제 단원상으로는 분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어 모형을 얘기를 하면서 그냥 쭉 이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어 원자 모형은 뭐냐면은, 자, 러더포드 원자 모형은 원자의 주위를 전자가 임의의 원궤도로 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였어요? 이렇게 임의의 원궤도를 돌게 되면은 전자가 가속 운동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잃어서 이 궤도가 유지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거 말고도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렇게 임의의 원궤도를 돌게 되면은 이제 모든 에너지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원자에서 방출되는 스펙트럼이라는 게 이 빛을, 원자에서 방출되는 빛을 프리즘에 통과시키면은 그러면은 이제 빛이 파장별로 분리가 돼서 나오는 거예요. 네, 스펙트럼은 중학교 때도 이제 나왔던 개념이니까 처음 배우는 개념은 아니에요. 스펙트럼이라는 거는 빛을 파장에 따라 분리해서 나오는 건데, 우리 태양이나 그런 백열등, 태양빛이나 백열등빛 아니면은 뭔가 이제 빨갛게 뭔가 물체가 빨갛게 달궈졌을 때 빛이 나오죠. 용광로 같은 걸 생각하면은 쇳물이 엄청나게 가열돼가지고 빛이 나오잖아요. 그런 데서 나오는 빛을 통과시키면은 빨주노초 파남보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나오는 연속 스펙트럼이 있어요. 형광등, 특정 기체를 그 관 안에 넣어놓고 이제 양쪽에서 전압을 세게 가해가지고 그 기체를 가열시키면 빛이 나오거든요. 그런 데서 이제 나오는 빛은 이제 불연속적으로 이렇게 선으로 나와요. 틱틱 끊어져서 나와요. 이런 거 이제 불연속, 즉 선 스펙트럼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러더포드 원자 모형들을 하면은 이렇게 임의의 궤도를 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모든 이제 빛, 모든 파장의 빛, 그러니까 연속 스펙트럼이 나와야 정상인데 실제로 이런 원자, 그런 기체 원자를 놓고 가열해서 나오는 빛을 보니까 선 스펙트럼은 이렇게 불연속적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설명하지 못한 난점이 있었는데, 자, 보어 원자 모형은 뭐냐면은 그래서 원자 핵을 중심으로 전자가 특정 궤도에서 원운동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전자가 이렇게 돌면서도 에너지를 잃지 않고 안정하게 유지될 수 있는 특정한 궤도가 몇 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한 거죠. 이렇게 에너지를 잃지 않고 돌 수 있는 궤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궤도를 이제 원자핵에 가까운 것부터 N은 1번, 2번 이렇게 번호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 N을 양자수라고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궤도가 양자화되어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양자화. 이 개념을 이제 보어가 처음 도입을 합니다. 자, 양자화라는 건 뭐냐면은 물리량이 이렇게 수직선상에서 모든 실수가 다 가능한 게 이제 연속적인 거예요. 뭐 0.1, 0.01, 0.0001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양자화라는 거는 이렇게 정수만 0, 1, 2, 3 이렇게 불연속적으로 물리량이 띄엄띄엄 끊어져 있는 상태를 양자화된 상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 궤도가 양자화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경우 이렇게 되면 이제 러더포드 원자 모형의 문제점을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N 양자수가 커질수록 에너지가 커진다 생각하면 돼요. 아까 전에 속박된 전자의 에너지 얘기를 할 때 이런 깔때기로 비유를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깔때기 바깥에 있는 원자핵으로부터 아예 떨어진 전자의 에너지가 0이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에너지가 음수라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가장 원자핵으로부터 가까운 이 상태, 이 상태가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거겠죠. 보어 모형에서는 바닥 상태라 그래요. 상태. 원자핵으로부터 제일 가깝고요. 에너지가 제일 낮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장 안정한 상태이기도 해요. 가장 낮은 에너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에너지 궤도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얘가 이제 불연속적으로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는 2번. 이 중간에는 절대로 전자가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2번 그리고 뭐 3번. 이제 위로 갈수록 간격이 점점 더 촘촘해지는 거 보이시나요? 자, 여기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얘는 무한대 이렇게 가면 이제 자유전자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바닥 상태가 아니라 여기 바닥 상태에 있던 전자가 에너지를 얻어서 이 차이만큼 에너지를 정확히 얻어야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보다 작은 에너지를 얻잖아요. 그럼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아예 못 올라가요. 여기는 에너지 준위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궤도를 이제 에너지 준위라고 표현할 거예요. 에너지 준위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원자의 속박된 전자. 아까 요런 이제 깔때기 모형에서 말한 속박된 전자들이 가지는 에너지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보어 원자 모형에 따르면 특정 에너지 준위에만 이렇게 존재할 수 있고요. 그 에너지 준위는 이렇게 양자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수소 원자에서, 수소 원자는 전자가 한 개밖에 없거든요. 수소 원자에서 에너지 상태를 나타낸 건데요. 이렇게 N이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위로 갈수록 에너지 준위가 촘촘해진다. 그리고 위로 갈수록 에너지가 높아지겠죠. 그래서 바닥 상태에서 정확히 이 에너지 준위 차이만큼 에너지를 받게 되면은 다른 궤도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올라가는 거를 한 궤도에서 다른 궤도로 올라가는 거를 이제 전자의 전이라고 해요. 그래서 에너지 준위 사이로 이동하는 거. 그래서 내가 뭐 1번 준위에서 2번 준위로 가 있다. 1번 준위에서 3번 준위, 2번 준위에서 3번 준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갈 수가 있는데 어떤 경우에만 그 에너지 준위의 차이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받았을 때, 얻거나 잃었을 때, 얻으면 올라가고 잃으면 내려가겠죠. 그래서 바닥 상태에서 이 바닥 상태보다 높은 상태로 이렇게 전이하는 거를 그러면 이제 에너지를 흡수해서 이렇게 전이했다라고 하고, 이렇게 에너지가 바닥 상태보다 높은 상태를 들뜬 상태라고 합니다. 자, 반대로 들뜬 상태에 있던 전자가 이 에너지 준위만큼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방출하면은 그러면 이제 바닥 상태로 내려오겠죠? 이렇게 되면은 올라가면 에너지를 흡수, 내려오면 에너지를 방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에너지 흡수 방출해서 이루어지는 건 항상 이 에너지 준위 차이만큼의 에너지만 필요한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바닥 상태에서 들뜬 상태로 가거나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가거나 이렇게 에너지 준위 사이를 이동하게 되면은 반드시 에너지 준위 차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합니다. 이건 보어 원자 모형에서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자가 에너지를 잃지 않으면서 안정하게 존재할 수 있는 준위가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에너지 준위 사이에서 이동할 때, 그때 그 에너지 준위 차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한다. 수소 원자 모형에서 제일 낮은 에너지, 바닥 상태의 에너지 준위가 마이너스 13.6 자주 볼 숫자예요. 전자볼트고요. 그 다음 2번이 마이너스 3.4 전자볼트 정도 돼요. 이 차이에 해당하는 10.2 전자볼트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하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2번에 있던 전자가 밑으로 내려올 때는 또 요만큼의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는 거죠. 이때 이 방출하는 에너지가 빛의 형태로 나오는데 이 빛이 선 스펙트럼이에요. 그래서 선 스펙트럼 상에서 이 에너지 값을 가지는 파장대의 빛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참고로 이 단원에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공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방금 얘기했지만은 선 스펙트럼 얘기를 할 때 수소 원자 에너지 준위 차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방출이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럴 때 에너지 준위는요. 어떻게 된다? 이 n번째 에너지, 양자수를 가진 에너지 준위는 마이너스. 자, 이건 왜 마이너스가 붙냐? 이건 속박전자는 다 에너지를 마이너스로 치기로 했어요. 아까. 마이너스 n제곱에 반비례해요. 그리고 13.6 전자볼트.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건 2번 궤도이기 때문에 이제 n에 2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13.6을 4로 나눈 3.4 전자볼트의 에너지를 갖게 되는 거예요. 이거 기억을 해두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온 에너지는요. 자, 어떻게 쓰냐? E는 HF. H라는 건 상수고요. 이 F라는 건 진동수예요. 즉, 이 나오는 에너지가 크면 클수록 진동수가 커지는데요. 자, 우리 파동에서 파동 얘기를 할 때 항상 나오는 공식이 뭐냐면은
바로 V는 F 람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에너지가 빛의 형태로 나오니까 V는 빛의 속도인 C를 쓰고요. F가 진동수, 람다가 빛의 파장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바꿔서 쓰면은 F는 C분의 람다로 쓸 수가 있죠. 이 C는 상수고요. 빛의 속도니까 상수예요. 그러면은 이제 F랑 람다랑 반비례하게 될 텐데 이 말은 에너지가 크면 클수록 뭐다? 파장은 짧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는 눈으로 보는 빛이 가시광선인데요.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짧은 빛이 자외선이고요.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긴 빛이 적외선이에요. 파장이랑 진동수랑 반비례하고 진동수랑 에너지가 비례하니까 에너지는 자외선이 더 큰 거죠. 그래서 자외선은 많이 쏘면 이제 피부에 암도 생기고 이제 안 좋아요. 살균 목적으로 많이 쓰죠. 그리고 적외선은요, 에너지가 낮아요. 그래서 사람도 적외선을 방출해요. 파장과 진동수 그리고 에너지 사이의 관계를 알아두시면요. 그럼 선 스펙트럼 볼 때 파장이 짧은 쪽에 이렇게 선 스펙트럼이 있다. 그러면은 아, 이 에너지 준위 차이가 큰 쪽에서 방출된 빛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만약에 3번 궤도에서 2번 궤도로 전이하면서 에너지를 방출했어요. 그쵸? 자, 그렇게 되면은 이 나오는 에너지가 이 차이를 딱 보시면 훨씬 작죠. 그러면은 훨씬 더 파장이 긴 곳에서 이렇게 찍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이 선 스펙트럼을 통해서 이제 방출되는 에너지 준위를 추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은 궤도로 가면 에너지 방출하고 반대로 높은 궤도로, 낮은 궤도에서 높은 궤도로 가게 되면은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겠죠. 근데 이제 흡수하는 에너지 양이 이 방출할 때 에너지 양이랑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방출되는 에너지가 이렇게 스펙트럼 나타내는 게 방출 스펙트럼이고요. 또 이제 선 스펙트럼 중에서는 흡수 스펙트럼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자, 저온의 기체가 이렇게 낮은 에너지 상태에 있던 저온의 기체가 태양빛 같은 거를 받으면은 그 태양빛에서 자기 에너지 준위에 해당하는 요 에너지 차이만큼 에너지를 딱 흡수해가지고 그 부분만 이제 검은 줄로 남는 경우가 생겨요. 그게 이제 흡수 스펙트럼인데요. 이 흡수 스펙트럼은요, 연속 스펙트럼이 이렇게 불연속적으로 줄이 틱틱 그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 줄 그어진 위치가 뭐랑 같다? 방출 스펙트럼이랑 정확히 일치해요. 같은 원소일 경우에는요. 그래서 이 스펙트럼 선을 잘 분석하면은 이 기체 안에 어떤 원소가 섞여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스펙트럼을 원소의 지문이라고도 해요. 왜냐면은 원소마다 이 에너지, 고유한 에너지 준위가 다르기 때문에 각 원소가 가지고 있는 스펙트럼이 고유하기 때문에 그걸 잘 대보면은, 매치를 해보면은 이 기체 안에 어떤 원소들이 섞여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자, 보어 원자 모형에 기반을 두고 있고, 자, 그리고 이 단원에서 외워야 될 공식 두 개 말씀을 드렸죠. 에너지 준위는 양자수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리고 하나 더, 에너지, 방출 에너지는요. 방출되면 이제 그 에너지가 있는데 이거는 내가 n번에서 n번으로 전이할 때 두 궤도의 에너지 차고요. 그건 어떻게 한다? HF, 진동수에 비례한다. 그리고 진동수는 파장이랑 반비례한다. 이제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이제 충분히 관련 문제들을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수소의 선 스펙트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해서 이렇게 그룹을 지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수소 스펙트럼이 1번부터 쭉 있다고 해볼게요. 위로 갈수록 왜 촘촘해지는지 아시겠죠? N제곱에 반비례니까 그래요. 자, 에너지가 방출되려면, 즉 빛을 방출하려면 높은 궤도에 있다 낮은 궤도로 떨어져야 돼. 낮은 준위. 근데 이제 떨어질 때 1번으로 떨어지게 되면요. 더 높은 궤도에 있던 애들이 1번 바닥 궤도로 떨어지게 되면은 에너지가 가장 큰 에너지가 나오겠죠. 물론 이제 얘보다 얘가 크고 얘보다 얘가 클 텐데. 자, 이때 나오는 에너지 빛은 에너지가 제일 크기 때문에 진동수가 제일 크고요. 파장은 제일 짧아요. 자, 이런 애들을 뭐라 그러냐면은 묶어서 라이먼 계열이라고 그래요. 어떤 빛? N이 2번보다 큰 곳에서 N 1번 바닥 상태로 떨어지는 라이먼 궤도가 아니라 라이먼 계열이에요. 라이먼 계열의 빛이 나오고요. 얘는 에너지가 제일 크기 때문에 자외선 영역의 빛이 나와요. 자, 그리고 1번이 아니라 2번으로 떨어지는 경우. 자, 이렇게 더 위에 있던 애들이 2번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되면 얘네는 자, 라이먼 계열보다는 에너지가 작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파장이 조금 더 커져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발머 계열이라고 해요. 2번으로 떨어지는 애들. N이 3번보다 큰 곳에서 N이 2번으로 떨어지는 거. 발머 계열이고요. 가시광선. 눈에 보이는 빛이기 때문에 발견은 얘가 제일 먼저 이루어졌어요. 자외선이나 다른 거 같은 경우 눈에 보이진 않기 때문에 발견이 조금 더 나중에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N은 2번으로 떨어진 게 발머 계열의 빛이고, 그리고 3번보다 큰 곳에서 이제 3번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죠. 이거는 파셴 계열이에요. 파셴 계열의 빛은요, 적외선이에요. 그래서 세 개를 비교를 해보자면 N이 1번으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라이먼, 그리고 N이 2번으로 떨어진다. 이거는 발머, N이 3번으로 떨어진다. 이거는 파셴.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 에너지는 당연히 라이먼이 제일 크겠죠. 그리고 진동수는 비례하기 때문에 이 순서고요. 근데 파장은 반비례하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라이먼이 자외선, 이거는 가시광선, 이거는 적외선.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